이태원 프리덤! 외국인과 외국의 문화가 담긴 이색 가게들을 볼 수 있는 서울의 가장 이국적인 동네 이태원 거리를 찾았습니다. 다양한 가구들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여러분, 앤틱하면 어디가 떠오르세요? 이태원! 그렇죠. 그래서 고퀄리티의 유럽품 앤틱 가구들과 소품들 만나기 위해서 이태원으로 왔는데요. 뭐가 나올지 정말 정말 궁금하시죠? 기대되시죠? 우후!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듯한 가구들과 마주하는 시간. 1960년대 인근 미군 부대에 근무하던 군인들이 본국으로 귀환하면서 사용하던 가구들을 팔려고 내놓은 것에서 시작된 거리.
여기는 이제 과거에 한 1960년대부터요. 이제 외국인 공관들과 대사관들이 많아서 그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근무하고 돌아갈 때 그 놓고 간 가구들을 이제 취급하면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지금은 이제 마니아층이라든지 이곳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생겨서 거리가 형성된 거죠.
60년대부터 보존되어 온 오래된 가구들, 그 세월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빅토리안 시대 19세기에 유행했던 건데요. 이렇게
그 당시로 돌아간 것처럼 그 문화를 느껴봅니다.
오, 열리네.
빼면 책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비집 같은 모양을 갖고 있고요.
와우.
이 실린더, 이것을 열고 닫고 해야 되는 기술이 굉장히 어려웠고, 그래서 대중화나 보편화 못 되었고요. 귀족이나 왕족들만 쓸 수 있었던 그런 책상입니다.
네. 건가요?
퍼퓸, 향수, 향수
아, 향수. 오?
하나하나 따로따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요.
와! 오, 정말이네요.
예, 유럽에서는 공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접었다 폈다 또 당겼다 익스텐션이 되는, 또 이렇게 놓다 뺐다 하는 공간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서 지혜롭죠?
그렇죠.
네.
와.
과거에는 전기가 발명되기 전에는 섞여 있어요.
화려한 장식품의 하나로 자리 잡았던 조명부터 각종 소품, 그리고 거울까지 마치 중세시대 유럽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듯
그런 기술들이 굉장히
놓은 케이크 조그만 사진한.
곳곳을 둘러보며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어!
음악까지 남달라요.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에 있던 그런 예술적인 감각이나 그분들이 살아왔던 정서들이 지금 이곳으로 그대로 옮겨져 와 있습니다.
네.
그것이 앤틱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맛을 제일 좋아합니다.
여권 없이 떠나는 세계여행. 작은 상점들도 각 나라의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어머, 이건 흔히 보던 그 디저트들이 아니에요?
와, 진짜 맛있겠다.
<gasps> 우와, 오, 먹고 싶어. 와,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되게 화려한데 이게 다 뭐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터키식 과자예요.
과자?
여기 제일 잘 팔리는 거가 있어요. 이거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
오,
바클라와라고 불리는데요. 그 페스토리스에 견과류랑 꿀 들어가 있어요.
와,
오랫동안 동서양 문화로부터 영향을 받고 풍요로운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디저트가 굉장히 다채롭게 발전한 터키.
터키식 디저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우.
터키인들은 식사 후 꼭 달콤한 디저트로 입가심을 하는데요. 디저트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그 애정이 각별하다고 합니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디저트와 함께 축하를 했다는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약간 칩처럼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입에 넣으니까 정말 부드러워요. 단맛도 살아있고 부드럽고요. 약간의 코코넛 향이 있으면서 와, 또 비밀스러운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서
어우, 쓴단쓴단의 맛에 푹 빠졌어요.
오, 이 커피는 진짜 먹자마자 머리가 찡 하는 느낌. 와, 진짜 진하다. 커피가 굉장히 진하거든요? 근데 이 진한 맛을 이 단 과자가 딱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리셋 시켜주네요. 오.
아니, 아비가일, 도대체 언제까지 빠질 거니? 색다른 거리의 풍경에 뭔가 변신하고 싶은 날. 아비가일, 오늘은 달라 보이고 싶다.
와, <laughs> 여기도 분위기가 색다르다.
어머 세상에, 여긴 뭐하는 곳이에요? 다양한 가발부터 어우 예뻐, 각종 블링 블링 액세서리까지. 오, 심상치 않은데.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African 스타일 가게예요.
아프리카 스타일 가게예요?
그래서
오, 그럼 여기 이태원에서 주로 아프리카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쇼핑을 해요?
진짜 많이 쇼핑해요.
오, 와,
오, 아프리카 감성 제대로 훌라 훌라 훌라.
화려한 파티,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착, 착, 호호, 정말 멋있죠?
세이! 우리 어때요? 힙한 감성 잘 어울리죠? 내가 바로 아프리카 스타일. 유후! 레게 what's up, what's up. 이게 바로 아프리카 느낌. 그 느낌 알아? 아프리카. 빠른 손으로 마무리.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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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완전 빠르다. Thank you. 끝났습니다.
Wow, I like my hairstyle. 와, 어때요? 잘 어울리죠? 와, 여기에 와서 이 African 헤어스타일 이런 것도 체험해보니까 진짜 색다르네요. 저 태어나서 처음 해보거든요. 근데 와, 이게 만지는 것도 신기하고 다다다다다 이렇게 손놀림이 장난이 아니네요.
From Africa, from Africa.